Nothing can stop the ground from breaking. Can't stop the world, can't stop it. Nothing can stop my hands from shaking. Even when you're gone, there's the aftershock.
아, 잠깐만.
가리니, 가리니, 디디디.
버튼 좀 줄게. 기다려봐. 버튼 좀 줄게. 제발 좀.
그게 아니라 나 이거 피가 안 찬다고.
피 안 찬다고?
내 피가 안
기다려봐, 기다려봐. 제발 기다려봐. 나 지금 바쁘거든.
알았어. 나 뭐
이것만 하고 줄게. 이것만 하고 줄게.
째려보지 마. 째려보지 마.
자, 시작하겠습니다.
됐습니다.
빠빠, 빠빠, 빠빠.
빠빠.
가리님, 가리님 뭐라고요? 안 찬다고요?
나 피가 안 차.
왜?
와, 좋습니다. <laughs> 자, 여러분, 저는 이제 헌터로 걸렸어요. 이제 헌터는, 자, 모든 애들을 죽이면 탈락이에요, 여러분들. 하, 좋습니다. 아, 나 이거 필요 없겠는데. 자, 여러분들 이게 미로가 엄청 커졌어, 여러분들. 아, 나 근데 이거 좀 들킬 뻔했어, 진짜. 아니, 갑자기 애들이, 아, 나 솔직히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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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아가지고, 나 하는 척 했거든? 아, 근데 애들이 다, <laughs> 이게 헌터를 했어. 나 너무 놀랐어. 그래서, 내가 그랬지. 나 다시 하면 안 될까 하니까 애들이, 아, 이제 안심하고 갔군 해서, 그런 말 했어. 아, 진짜 가리가 그거네. 엔더그램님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이거 보시면 이거 밟으면 이렇게 돼요. 와, 야, 이번 컨텐츠 개꿀재미겠다. 와! 잠깐만. 자, 여러분, 잠시만요. 자, 처음 왔습니다. 우리 잠시만요. 지금 디코 또 오려놨네요. 아씨. 자, 반가워요. 와, 나 어떻게 진짜 헌터 걸렸어. 자, 좋습니다. 자, 잠시만. 우리 스킨을 받도록 할게요. 이거 헌터 이거 할 때 스킨 컨트롤을 해야지 이게 가능하더라 하더라고요. 잠시만요. 헌터는 그러니까 사람을 죽이는 살인자예요, 살인자. 여기 책에 나온 것처럼 이게 죽이면 되는 거예요. 닉네임은 S바스로 바꿀 수 있습니다. 처음이요. 아, 잠시만. 자, 우리 잠시만 이거 하면 일시정지 하겠습니다. 스킨 다운 됐습니다. 저는 다운 됐어요. 아, 죄송합니다. 아, 뭐예요? 지금 스킨 하고 있어요, 지금. 아, 좋습니다. 자, 저는 이제 헌터 여러분들. 자, 우리 많이 반갑습니다. 아, 좋아요. 진짜 좋다. 나 너무 긴장돼. 나 항상 이거 다운되지 않아가지고.
아. 일단, 자, 저도 이제 파밍 하시다. 됐다. 자, 병 바꾸고. 잠시만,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위다, 네 목소리 작아.
이건 터졌어!
왜?
심장을 벌써 발견했잖아!
아, 진짜? 나이스, 나이스. 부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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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숴.
부시고 있어, 부시고 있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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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심장 벌써 부시고 있네.
어, 나 찾았다, 나 찾았다. 마이너스 4, 4, 4, 4에다가 마이너스 80, 80, 8, 86.
부셔도 되는데. 썼지?
좋아, 좋아. 너 농사 그 샀어?
아, 그걸 안 샀어, 중요한 거.
아, 내가 줄게, 내가 줄게. 니 이따 스폰으로 와, 이따 그러면. 어, 뭐야?
알았어.
오, 나이스.
벌써부터.
아, 나 채팅창, 채팅창. 야, 이 채팅창 이름표 끄라 해줘, 이거. 말해줘.
그거 채팅창 쓴 사람들은 못 볼 텐데, 어차피. 아,
이거 나도 꺼야잖아.
그거 말했잖아요, 근데.
응? 아, 근데, 뭐, 아니, 나 까먹고 안 했어, 이거. 자.
근데 이미 미리 꺼놓지 않았을까요? 몇 번 말했었는데.
아, 그런가? 난 까먹어가지고. 나 일단, 나 갔다 올게. 나 일단 갔다 올게. 너 어디야?
네? <clears throat> 저요? 지금 계속 돌아다니고 있어요, 전.
오케이, 오케이. 너 직업 뭐야, 직업?
저 직업이요? 암살자요.
암살자, 오. 너 근데 싸울 수 있냐? 너 진짜? <laughs> 너 그때 나랑 싸울 때, 야, 너 나랑 싸울 때 너 뚝 까먹었잖아.
<clears throat> 아, 형. 하나 더 발견했다.
어, nice, nice, nice. 나 이따 다른 애들 통화하고 올게.
네.
응? 여보세요.
여보세요.
우리 동생.
아, 형님.
<laughs> 아, 나 한참 걸렸어.
형님.
나 진짜, 나 심장 개찔렸어. <laughs> 와, 와.
형님. 어떡해요? 저 벌써 실력 2개 박아놨어요, 형님.
지금 한 개 더 발견했어. 지금 위드가. 위드 한 개 더 발견했어.
어떻게 뭐야?
지금 이제 세 개 부서졌거든?
기다려보세요. 왜, 설명 된 거 같지?
야, 일단, 너, 이따 내가 좀 파밍 잘 되면 니 좀 죽여라, 날.
지금 돌았나 봐. 나 왜 때려 지랄이야.
아, 욕하지 마, 욕하지 마, 욕하지 마.
나랑 지금 <laughs> 아니, 이거 날 죽일래?
와, 나 심장 쫄린 게, 야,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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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네, 오해하지 말아세요, 계속.
아, 깜짝, 깜짝. 나 잠깐만. 야, 나 심장 쫄린 게 진짜, 그 뭐지? 애들이 갑자기 막, 너 헌터다 그랬잖아. 아, 나, 어.
아, 불문님. 지금 제가 정방기 말해줄게요.
뭔데?
지금 유킹이 좀 많이 견제해야 돼요. 유킹이가 지금 그거 했어요.
뭐, 암살자?
그거 브레임이랑 무리 다 얻었어.
진짜?
그래가지고, 와, 진짜 이거 운영자도 존나 놀란 건데.
아, 이거.
미쳤는데, 씨.
<laughs> 욕하면 안 돼.
<laughs> 아, 이거 왜 안 지? 어떡해요, 이거.
잠깐만.
어떡해요, 이거.
나 그러면 일단 파밍을 열심히 좀 할게. 아, 브레인 봐야겠다. 아, 진짜 어떡해?
네? 브레임이 좀 사기였는데,
습니다. 아, 나 심장 개 쫄렸어, 근데. 나 일단, 뭐 살까? 일단 농작물 살까, 농작물?
농작물은 제가 보기에는 별로 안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
아, 나 근데 발견했어, 근데. 우리 돈을 벌어야 하잖아, 일단.
이제 농작물을 저 막 발견했는데.
나 일단 연재한테 통화하고 올게.
네.
잠깐만. 여보세요?
초록도 찾았어.
소고기까지 들어갔더니만 뭐
유킹이가 초록도 찾았어. 유킹이가 초록도 찾았어.
네, 저 초록 찾았. 네, 저 찾았.
다 찾았는데? 잠만. 실화야?
다 찾았다고? 잠시만, 뭐?
다 찾았어요.
초록색을 찾았어?
<laughs> 잠시만, 에이, 다시 숨겨.
찾았어? 두콩아, 초록색 찾았어?
아, 초록색도 밝혀졌어.
어.
지금 누군가 가졌어.
아, 누군 가져갔어?
저예요.
저 일단, 저 이거 살게요.
뭐야, 지금. 야, 네가 3개 가져갔냐, 그럼.
저 이거 살게요. 이거 나 이거 농작물 살게요.
빨리 주세요.
머리 아파.
빨리 주세요.
수인님 일단 돌아다니세요. 제가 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아, 저희 어차피 뭐 사야 되는데요, 저 어차피.
바빠가지고. 아, 빨리 그러면 살 거 사세요. 지금 제가 바빠가지고.
아, 저 그러면은, 아, 저,
영자님, 도끼가 불에도.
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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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야.
아,
우리, 아, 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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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야,
아니, 제가 바로 고쳐드리겠습니다.
감자 2개만 주세요.
쓰야. 아야야야, 잠깐, 나, 쓰야, 쓰야, 잠시만 기다려, 잠시만 기다려봐. 쓰야, 잠시만 기다려.
반대로 주셔야 됩니다.
아, 잠시만 기다려, 잠시만, 야, 내 말 들어봐, 내 말 들어봐.
반대로 주셔야 됩니다. 반대로 주셔야 됩니다.
나랑 같이 수박 농사 하자.
10개 내놔, 10개 내놓고 말해.
아, 수박 농사 하자니까?
10개 주고 말해, 10개 주고 말해.
아, 알았어, 알았어. 아, 죽이자, 죽이자.
여기서 싸우지 말라고. 여기서 싸우지 말라고.
아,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야, 자, 나.
제발. 바쁘다고 나 이래.
아, 야, 니 뼈만 사, 뼈.
이쪽으로 주세요. 이쪽으로 주세요. 이쪽으로 달라고. 이쪽으로 달라고.
아, 여기로 줘야 돼?
반대쪽이라고. 왜 그쪽에다 주고.
근데 갱이는 없나?
아, 농사 돼 있어서 보니까 나 봤는데, 아, 야, 나 봤는데 그 돼 있더라고.
하늘 농사하는 공간 있어요.
있어.
네, 있어요.
있어.
그러다
그러면은,
야, 뼈. 니 뼈만 사. 뼈만 사면 내가 이거 너,
빨리 좀 이래야 되는데 좀 빨리 해주세요. 지금 한 분이 지금 겁나 쩔거든요, 스펙이.
아, 어떤 새끼가 세 개, 아, 맞다. 어떤 놈이 세 개 찾았지, 이미.
뭐야, 잠시만, 이렇게, 아, 잠시만, 이렇게 팔게 돼요?
내가 네 개, 뭐야, 파괴됐다고, 네 개?
아니, 네 번째 네 개.
이거, 뼈 하나랑,
네.
아, 무슨 소리예요? 저 3개 안 찾았어요. 4개 찾았어요.
뼈 하나랑, 감자 하나 주세요.
아니야, 이미 흰색은 밝혀졌어. 누군가 하나 가져갔어. 네?
뼈 하나랑 감자 하나.
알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리세요.
예. 하나.
와.
아저씨, 저도 곧장 흰색 찾아왔습니다.
아니,
잠시만, 야, 잠시만, 야, 잠시만, 이거 너, 잠시만, 타임.
말라, 저거.
너무 빠른 거 아니야?
아저씨, 이거 복사됐어요.
뭐요?
빨리 주세요.
아, 그거 원래 계속 늘어나요.
아, 잠시만.
그만 늘어요.
네, 여기요.
빨리.
아이고, 신장 참 많이도 부셨네, 우리.
반송해드릴게요.
아.
뭐야. 아, 잠깐만, 나 머리 아파.
죄송한데, 저기요, 유킹님, 죄송한데, 흰색 제가 찾았어요.
기다려봐.
건들지 마세요.
아,
그래요.
가져갔어요.
네, 그래갖고
흰색 내 거야, 건들지 마.
그만 좀 해요.
다시 반송해드린 거예요. 예?
고마워.
잠시만.
지금 심장 하나 남은 것 같은데.
아, 진짜?
빨리, 저기요, 빨리 좀요.
벌써? 뭔 소리야?
저기요, 너무 오래 걸리거든요.
야, 이거 다시 숨겨. 야, 현장 다시 숨겨.
와, 잠깐만, 나 뼈 64개 준 것 같아.
<laughs>
개꿀, 고마워요. 안녕히 계세요.
야, 야, 야.
아, 예, 예, 아, 예, 드릴게요, 드릴게요.
오바야.
잠시만요.
나, 일단 갔다 올게요.
두콩이 형, 두콩이 형, 두콩이 형.
아, 머리 아파, 나 지금.
그러니까 능력은 한 명밖.
아, 미치겠다. 아, 미치겠는데, 이거. 가리, 가리. 여보세요? 여보세요?
불문님, 불문님.
아, 씨, 어떡해? 어.
지금 저희 목숨이 얼마 안 남은 것 같거든요.
아, 일단, 아니, 괜찮아. 일단 영자가 숨길 거야. 아니, 그건 영자가 숨길 거야. 아니, 야, 야, 아니, 저거, 아니, 저번에는 진짜 피, <laughs> 와, 개 어이없네.
제가 마음대로 어디 저번에 찾기 어려우지 않았어요, 저번에는?
그거 찾기 어려웠는데, 이건 찾기 너무 쉬워졌어, 이거.
왜 이렇게 쉽냐? <laughs> 아니, 정말.
아, 그리고, 아니, 그리고 지금 유킹이 치킨 다 발견했어, 얘.
네, 그래가지고, 와, 망했다 생각하고 있는데.
아니, 니, 빨리 신장 위치를, 잠깐만.
근데,
아, 야, 나 뭔지 알 거, 아, 야, 이 신호기 보니까 그거다. 음반 위치.
음반 이치 몰랐어요, 불문님?
나 이 신호기인지 몰랐어. 신호기란 말은 안 했어, 나는.
아, 저는 일단은, 그냥 비침 그냥 세배 관리 했거든요?
와, 여기 있네. 와. 나 찾았어.
찾았어요?
응, 나 브레인 받았어, 나 이거.
무슨 의미? 근데 그거 브림이요?
응.
근데 그거 음반 없잖아요, 어차피.
음반 있어. 음반 하는데?
유키는 아, 그 음반 다 뺄 수 있네, 미친. 아,
아, 근데 한 명밖에 안 된다 했다. 한 명밖에 안 된댔어.
미친.
한 명밖에 안 된댔어.
아, 그래, 한 명, 다행이네. 그럼 막 괜히 졸았잖아.
아, 야, 그럼 니 빨리, 야, 니 빨리 신장 위치를 빨리 하나라도 알아놔가지고 지켜놔.
그러면 애들 모르겠네요. 저도 지금 심장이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지금 7번이랑 3번 없고.
어, 잠시만. 어? 너 죽은 것 같은데?
아, 씨, 장난하나, 이거.
<laughs>
어쩔 수 없어. 아, 저 일단은 좀 <laughs> 마파하겠습니다.
아,
아, 다 없어가지고. 아, 에바거든요, 이거.
이거 너무 에반데?
<laughs> 와, 아, 진짜 나 이거 러너 완전 열심히 할랬다고요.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나만 남았어. 나만 남았어.
아, 근데 어차피 이거, 그거 안 없을걸요, 아마? 저 어차피 신호기 다 없어져도 전 안 죽어요. 스토리상 그럴 수밖에 없어요.
<laughs> 그렇네.
아마 영자도 일부러 아무 말 안 할 건데. 아마 영자도 아무 말 안 할 거예요. 저희 그거 다 붙여줘도.
아, 근데 이 문제는 지금, 잠깐, 나 위드 봐야겠다. 위드 전화하고 올게.
네.
어, 위드야. 너, 위드야, 나 음반 발견했어, 나 음반. 여보세요?
일로와.
야, 근데 그거 알아?
일로와.
그거 알아?
뭐?
<laughs> 유킹 다 당했어요, 어차피.
어?
<laughs> 유킹 다 당했어. 이거 command로 뽑는 거야, 이거. 어, 이 영자 있다, 이 영자 있다. 갈까, 갈까? 저기, 가자.
형, 형, 나, 너구리가 두 개 부시고, 내가 세 개 부시고, 유킹이가 하나 부시고, 모르겠어.
응? 응. 나 일단 영자한테 갔다 와볼게. 이거 음반 어떡 할지.
아, 제가, 그거 있어, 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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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지 알 것 같다!
내가, 나 알아.
아, 그니까 신호기 그거였거든? 어둠이 저기 있는 거 아니야?
어.
중앙에? 아니, 잘 생각해봐. 저기, 검잖아, 지금. 버튼, 버튼, 버튼. 들어가봐, 들어가봐. 내가 이렇게. 들어가, 들어가. 어, 야.
아야, 형이 눌러줘. 내가 이거, 이제 단체 통화
어, 알았어, 알았어. 그치잖아, 맞지?
어,
아, 뭔지 알 것 같다. 이거 있다, 이거 있다. 니 내일 뭐 있어? 야, 우리 같이 수박 농사 할까?
수학용사?
응. 아니면 니 감자 농사에서 하는 거니까. 나, 뭐, 어떡할까?
어, 일단 농사로 무기 같은 거를 사자, 일단. 아, 형은 안 살 필요가 없어. 필요가 없어.
필요할 거 없다고?
어, 무기를 그쪽에서 주잖아. 형 금반 있으니까.
아, 근데 지금 음반, 근데 여기 헌터 있잖아, 우리 헌터. 이거 헌터 우리 공격하면 어떡해?
<coughs> 형.
야, 근데 나라도 검을 가지고 있어야지 않을까? 와, 잠시만, 유킹이, 야, 유킹 발견했어. 야, 유킹 검 들었어, 얘.
유키 발견했어.
아, 나 기다려. 통화해볼게. 어, 이거 망했는데, 이거?
좀비 아웃. <laughs>
좀비 아웃이야?
좀비 아웃.
아웃인데 왜 살아있어요?
잘 가요, 좀비 가요.
에바라고.
가린이 통화방 와요.
무료
아니, 통화한다. 거기 와요. 방송.
방송 와요.
바빠요.
아빠요.
뭐지? 뭐지?
내 캐리야.
좀비 형 쉽게 보이.
자, 영자님, 저 이거 발견했어요.
내 캐리야.
저 이미 다 찾아줬어요.
그거 제 거예요.
죄송한데. 다 찾아줬어요.
주시면 안 돼요. 주시면 안 돼요. 아, 나 하나만 줘. 나 하나, 아, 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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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줘봐, 줘봐, 줘봐. 나 보자.
아니, 그거, 이거, 이름이 입력돼 있는 거라 님이 가져도 못 씀.
아니야.
아, 진짜?
이게 심장이야?
이름이 입력. 쓰고 싶으면 교환하셈.
한번 들어봐요.
야!
한번 들어봐요.
야, 아니야.
아, 진짜네.
아니야, 이름 입력돼 있다니까. 이름이 입력돼 있.
둘에 나, 아, 그럼 다른 거, 야, 잠깐. 야, 그럼 다른 건 발견 되잖아.
야, 아니야.
다 발견했어요. 다 발견했어.
아, 솔직히 에바지. 야, 솔직히 에바지. 솔직히 이거 에바지.
하나만 줘.
다 뿌렸다고요, 진짜.
하나만 줘.
아이, 가리
좀비의
하나만 줘.
안 나갔어?
남성 같은데?
가리 나가라니까? 가리 나가라니까?
아이, 아이요.
동문님, 곡괭이 주시죠. 곡괭이 주세요.
아,
아, 빨리 빨리 뭐 살 거 있어?
일단 알겠어요.
없으면 나 일해야 돼.
아, 나, 일단, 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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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통화하자, 나 통화하자, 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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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다.
뭐 봐. 빨리.
이럴 줄 알. 여벌용 하나만 더 챙겨놨지.
아하하하.
나 씨앗 하나랑
씨앗 하나랑.
뭐야, 한너구리 왜 와요?
뼈,
한너구리는 뭐예요?
그리고 command 버그 때문에 도끼를 들어도 도끼를 들어.
씨앗 하나 뼈랑
아, 내는, 야, 우리 하나만 주자.
지금 command 버그를
야, 아, 솔직히 니 에바다, 그거 진짜. 야, 은전님 이거 뭐예요?
진짜 다 부셨는데. 얘 감옥에서 어떻게 나?
씨앗 하나,
안녕.
감옥 버튼 누르시면 됩니다.
씨앗 하나 뼈,
버튼.
저기요, 제
버튼 있어요. 쓸 수 있어요.
위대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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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화방, 위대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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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대야.
Command 있어요. Command.
통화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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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화방.
씨앗 하나 뼈,
네네네.
씨앗 하나 뼈.
씨앗, 어.
아, 됐다.
진짜. 아, 겁나 어이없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야, 이거.
네.
내가 검사할까, 이거?
네.
나 검사하고, 니 뭐 살까, 일단.
것 같은데.
일단 봐야지. 일단, 니 뭐 살 거야, 니 작물을.
저요?
응.
전 감자 살까 하는데.
하, 잠시만. 씨앗, 나 씨앗 살까, 씨앗? 아, 씨앗은, 솔직히 에반데.